굉장히 중요한 얘기. 누가 내란의 총기획자냐, 총책임자냐. 윤석열만 기소하면 끝입니까? 김건희 안 할 거예요? 김건희가 그동안에 윤석열 정권 하에서 대통령, 대통령의 역할을 안 했습니까? 그런데 내란을 몰랐다고요? 대한민국 국민들은 김건희가 대통령 짓을 했다라는 것을 다 알고 있고 내란의 수괴, 내란의 기획자라는 것을 어렴풋이 마음으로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김건희를 봐줘요? 입건을 안 해요? 내란 관련해서 수사 한번 제대로 안 해요? 아, 이거 있을 수 없습니다. 오늘부로 6개월 180일 동안에 내란 수사를 종결을 했습니다. 김건희를 못 잡았어요. 이대로 끝낼 수 없습니다. 제2의 내란 특검도 해야 돼요. 이건 올바른 일이 아니에요. 내란은 굉장히 중대한 범죄입니다. 자, 3대를 멸할 정도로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역적죄인데 일벌백계를 해야 되는 엄히 중히 처벌해서 후세의 모범을 보여야 되는 그런 범죄입니다. 절대 그냥 가서는 안 돼요. 왜 김건희가 범인인지 제가 그 증거들을 그동안에 나왔던 걸 싸그리 한번 가져와 봤어요. 그리고 반드시 처벌을 해야 된다는 것을 환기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김건희가 몸통이에요. 윤석열은 껍데기고 술만 처먹는 술주정뱅이가 뭐 있겠어요. 김건희가 다 여기저기 다 뒤에서 다 조정하고 윤석열이 검찰총장, 서울중앙지검장 할 때부터 뒤에서 다 조정해서 이 조국 수사나 정경심 교수 수사도 김건희, 한동훈 등의 작품이라는 것이 정설인 것 같아요. 여러 썰들이 많은데. 자, 11월 30일 날 한남동 관저의 비밀 회동. 자, 이 김건희가 내란의 총기획자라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는 노상원과의 관계를 알아야 돼요. 노상원이 굉장히 누굽니까? 모든 설계도를 잘 수첩 안에 갖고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무슨 관계냐고 김건희하고 둘이. 그 커넥션이 나와야 김건희의 역할이 규명이 되는 거예요. 둘 다 비화폰을 들고 있었어요. 이 노상원도 김건희도. 통화도 많이 했겠죠. 문자도 주고받았겠죠. 둘이.
그런데 이 뉴스타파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을 규명을 했어요. 취재를 했어요. 11월 30일 날 밤에 계엄 3일 전에 한남동 관저에 노상원이 들어갔답니다. 대통령 공식 일정도 없었대요. 깨어있었던 권력 김건희에게 최종 보고하러 갔을 것으로 추정돼요. 윤석열은 술 처먹고 자고 있었겠죠. 최종 보고를 하고 뭔가 오다를 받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3일 후에 계엄이 터집니다. 민간인 노상원이 갈 이유가 없잖아요. 김건희 개인 집에 왜 가냐고요. 김건희 윤석열 집에 왜 가냐고 노상원이가 3일 전에 뭔가 있는 거예요. 게다가 이 노상원은 누굽니까? 이 김충식, 김건희의 계부인 김충식과 20년 동안 사귀던 사람이고, 알고 지내던 사이고, 김충식의 운전기사 비서 역할, 최은순 김건희 일가의 허드렛 일, 잡일들을 하던 사람이야. 하던 사람. 그러니까 김건희가 몰랐다라고 보기도 어렵죠. 만났다니까 11월 30일 날 밤 집에 들어갔다 가잖아요. 게다가 김건희 이자는 실질상의 대통령 역할을 해왔어요. 박성재 법무부 장관한테 문자를 보내서 막 지시를 해요. 지사건을 이렇게 처리하라 저렇게 처리하라. 또 왜 김정숙 여사는 수사 안 해? 나만 가고 거기 빨리 해, 빨리 해. 박성재를 막 다그쳐요. 그러고 나니까 박성재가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수사하는 데에서 많이 봐주잖아요. 보니까 검사들이 김건희 그 경호 관저에 가가지고 거기서 핸드폰 다 뺏기고 그냥 거꾸로 조사 받듯이 이렇게 나온 거 아니에요. 형식상 조사만 끝내고. 그 사건이 그겁니다. 이 법무부 장관 박성재 다 빠진 거야. 어떻게 민간인한테 지휘를 받고 법무부 장관이라는 자가 그런 짓거리를 하냐고요. 그런 김건희가 몰랐다? 대통령 역할을 했는데 계속 2년 넘도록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이건. 그러니까 내란의 총기획자는 김건희가 맞는 거지. 예, 대통령이 계엄을 몰랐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또 그 당시가 김건희 특검법이 막 통과되니만이 명태균 게이트 터지고 명태균은 폭로한다고 하고 사실을 김건희 윤석열의 공천 개입 등을 막 폭로하고 있었던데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사건이 막 활활 어느 정도 정리되고 관련 검사들에 대한 탄핵이 진행되던 그때야 그때 김건희의 비리 때문에 계엄을 선포한 거라고요.
지가 왜 몰랐겠어요? 당연히 알았겠지. 그리고 12월 3일이라는 날짜가 어떤 날짜입니까? 정기국회가 열리던 날이에요. 금요일 밤. 그날 계엄을 한다는 것은 정치공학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점쟁이한테 받은 거야. 점쟁이한테. 그 날짜를 점쟁이한테 받아가지고 계엄을 했는데 실패를 한 거라니까. 점쟁이한테 감사해, 대한민국은. 그 점쟁이한테. 이 친위 쿠데타가 실패할 거라고 전혀 일도 생각하지 않았겠지, 당연히. 전 세계적으로 친위 쿠데타가 실패한 역사가 없어요. 또 이 대통령실 관저에 이 김건희 라인이 있었답니다. 노상원, 여인형 등이 충암고 요 라인이 김건희 라인이 작동했었다고 하고, 윤석열 라인은 윤석열, 김용현 라인 별도로 또 작동이 됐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증거들이 많이 있어요. 또 계엄 당일날 밤에 박동만 성형외과에 갑니다. 71년생 여자가 프로포폴을 맞고 왔다라고 식약청장이 국회에서 답변을 합니다. 공식적인 데이터를 자료를 가지고 제가 얘기한 거예요. 왜 그날 밤에 김건희는 박동만 성형외과에서 프로포폴을 맞았을까요? 김건희는 불면증이 시달려요. 잠 못 자면 사람이 해롱해롱 미쳐요. 프로포폴 맞고 중요한 날이니까 새벽에 정신 차리고 계엄을 지휘하기 위해서 그랬을 것으로 저는 추정이 돼요. 하지만 다른 견해도 있어요. 계엄 실패 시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 갔다. 라는 시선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갔다. 라는 썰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후자를 맑은 정신으로 계엄을 체계적으로 지휘하기 위해서 갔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김충식과의 관계는 아주 긴밀한 관계이다. 최은순, 김건희 일가와는 아주 그런 노상원을 몰랐다? 말이 안 되는 거죠. 또 중요한 거 하나 있죠. 차범근 감독 이야기. 대뜸 노상원 수첩에 차범근을 수거해서 죽이라고 한다고. 노상원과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이잖아요. 원한이 없잖아요. 차범근은 조국 정경심 교수의 사면을 건의했던 사람이에요. 윤석열 정권에. 그러니까 밉보인 거예요. 유명인을 죽여서 나한테 어떤 누구도 대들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그런 계획을 짰던 정말로 무서운 여자입니다. 정말 무서운 여자예요. 그러니까 김건희죠. 누가 차범근이라는 명단을 넣겠어요. 조국 정경심을 뒤에서 수사했던 자가 김건희 아닙니까? 윤석열 앞세워놓고 뒤에서 한동훈, 김건희 등 해서 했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김건희하고 한동훈이 카톡을 뭐 300 몇 회를 했다고 하잖아요. 지금 세상에 썰이 그렇다니까요. 썰이. 저도 강력히 지지해요.
그래서 사실상의 김건희가 대통령 역할을 했고 계엄도 지휘했을 것으로 보인다. 몰랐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김건희가 최종 처벌받는 날까지 계속 계속 특검을 또 한번 해야 됩니다. 또 해야 돼요. 자, 조희대, 천대엽, 지귀연 등이 지금 극렬하게 지금 저항을 하고 있잖아요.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서, 윤석열과 내란 세력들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극렬하게 사법개혁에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들이 범인이니까 그런 거야. 지들도 그날 밤에 12월 3일 날 밤에 내란을 같이 동조하면서 실행하려고 했던 것이 결정적으로 나와버렸어요. 뉴스타파의 보도에서 나왔습니다. 자, 12월 3일 밤 사라졌던 그 10분간의 진실. 자, 조선일보 계엄 선포 직후에 조선일보에 떴다가 순식간에 사라진 기사가 하나 있어요. 오보가 아닙니다. 조선일보 포함해서 두 개의 신문에 나왔어요. 또 하나 개 나왔는데 기억은 안 나는데 두 개에 나왔어요. 두 개 신문에. 예, 뉴스타파가 입수한 그날의 흔적을 복원했답니다. 복원했대요. 조희대 대법원장, 당신은 그날 밤 누구와 통화했습니까? 삭제된 조선일보 기사 원문 한번 보세요. 대법원 계엄 포고령 존중한다. 재판 업무 잠정 중단 검토. <laughs> 야, 대법원이 계엄 포고령을 존중하고 재판 업무를 잠정 중단한다. 검토. 그리고 협조하겠다. 조희대 대법원장, 국가 비상사태 엄중함을 인식하고 지금부터 여기서 민간에서 재판 안 할 거야. 재판을 싸그리 갖다가 계엄사령관한테 줄 거야. 사법권을 양도를 해. 완전히. 줘버린다니까. 사법부도 협조하겠다. 계엄에. 대법원은 3일 밤 선포된 비상계엄과 관련하여 긴급회의를 소집하고, 이자들이 범인이야. 이자들이 공범이라고 반드시 잡아서 처벌해야 됩니다. 지들이 죽게 생겼으니까 지금 저지랄 하고 있는 거야. 윤석열도 봐줄 거야. 지금 풀려날 계산하니까 풀려날 수도 있어요. 재판 권한이 없다는 등 뭐 이 공수처의 수사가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풀어줄 수도 있어. 내란 사건 원래 경찰 소관인데 공수처 너희가 기소한 게 잘못이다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관련 사건은 조그마한 직권남용인데 왜 큰 거 내란 사건을 너희가 하냐라고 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어. 큰일 났다니까 지금. 조희대가 조직적으로 서울중앙지법의 영장 전담 판사들, 직위원 등을 동원해서 지금 반항하고 있어요. 반항. 내란하고 있다고. 사법 내란을. 그게 사법 내란인 거예요. 그게.
사법부 수장이 계엄군에 협조해. 이게 사법 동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걸 반드시 파면해야 됩니다. 파면해야 되고 저는 탄핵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탄핵하고 지금 공수처에서도 공식적으로 입건을 했답니다. 조희대 입건을 했어요. 공수처에서 범죄행위를. 그러면은 뻔뻔은 너무 뻔뻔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장 관둬야지. 말할 게 뭐가 있어요. 이건 내란이라고 해요. 내란. 대법원 행정처 라인에서 언론사의 긴급 삭제 요청 정황을 포착했답니다. 뉴스타파 대단해요. 역시. 여론이 급격히 악화되고 국회 진입 막힌 직후에 삭제를 또 지시 요청했답니다. 증거를 인멸한 거지. 이 자들은 정말로 천인공노할 노릇입니다. 천대엽이 국회에 나와서 뻔뻔하게 얘기하는 거 보세요. 법원 행정처장이 다급한 문자. 각급 법원장은 영장 발부 업무를 최소화하고 계엄사령부 지침이 내려올 때까지 대기 바람. 언론 대응 자제, 특히 사법권 침해 언급 금지. 판사들의 법전을 덮고 계엄군의 지시를 기다렸던 그날 밤. 이런 지시도 있었나 봐요. 제보 내용이랍니다. 법원 행정처 각급 법원장은 영장 발부 업무를 최소화하고 계엄사령부 지침이 내려올 때까지 대기 바란다. 내란 공범이지, 공범. 이 정도면.